샬롬. 네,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말씀 듣고 또 기도할 때 각 심령마다 한량없는 은혜와 위로와 소망이 부어지는 귀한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탄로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일곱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 어, 나는 왜 지금 여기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개성상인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조선시대 개성상인들은 신용과 정직으로 유명한 사람들이었고 또 근검 전략으로도 어, 그 이름이 높았습니다. 그들을 송방 혹은 송상이라고도 불렀는데요. 개성상인들은 아들에게 가업을 물려주기 위해서 구 년 동안 삼 단계의 계획을 세워서 훈련을 시킨다고 합니다. 처음 삼 년은 무조건 전국의 모든 장을 다 돌아다니게 합니다. 그 상인으로서의 안목을 키우고 물류의 흐름도 파악하는 것입니다. 유랑하면서 고생과 인내를 배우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다음 삼 년은 친구 상인에게 부탁해서 밑바닥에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법을 배우게 한다고 합니다. 마지막 삼 년은 아버지 밑에서 가장 혹독한 상인 수업을 삼 년간 한 후에 가업을 물려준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리더로 세우기 위해서 모세의 전 인생을 통해서 그를 훈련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하나님께서는 왜 사백 년의 기한을 정하셨을까요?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히브리 족속 하나님의 백성, 어, 이들이 나라를 이루면은 죄악이 가득한 그 가나안 땅을 정결하게 하시고 그 땅에 하나님의 제사장의 나라를 만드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때까지의 기한을 사백 년으로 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훈련하실 시간 팔십 년을 정하셔서 하나님의 때에 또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삼 단계의 계획을 가지고 모세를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일 단계는 어머니로부터 신앙교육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어머니 요게벳을 유모로 삼아서 애굽 왕궁으로부터 양육비까지 받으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과 히브리인의 정체성을 가질 수 있도록 교육하셨습니다. 이 단계는 애굽의 왕궁에서 리더로서의 자질을 훈련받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바로와 협상할 때 그 꿀리지 않도록 애굽의 왕자의 신분을 갖게 한 것입니다. 삼 단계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반드시 머물러야 하는 광야에 모세를 미리 보내셔서 그곳의 모든 것을 익히게 하시는 것입니다. 지형도 알게 하시고 그 물이 어디에 있는지, 장막을 어디에 쳐야 하는지, 이백만 명의 인구를 인도할 수 있도록 사전 답사 훈련을 모세에게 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가 하나님의 훈련 계획의 이 단계가 진행 중일 때에 이제 내가 내 힘으로 이 민족을 구원해 보겠다고 나선 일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삼 절은 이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그래서 히브리 백성이 노예로 일하는 현장으로 모세가 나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한 히브리 사람이 억울하게 매를 맞고 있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동족을 보호하려고 그 애굽 사람을 때려 죽이고 시신을 감추었습니다. 모세는 자기가 동족을 위해서 큰 일을 한 것이 마음에 뿌듯했습니다. 이제야 내 동족을 위해서 뭔가 도움이 될 수 있구나. 하나님이 나를 보내셔서 자신들을 구원하게 하시는 것을 동족들이 이제 알고 환영하겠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튿날 또 나갔습니다. 이번에는 히브리 사람 둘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중재하려고 그 사이에 끼어들었는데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게 됩니다. 본문 십사 절입니다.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어제의 일이 벌써 입소문을 타고 다 퍼져버린 것입니다. 사람들은 소식 전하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한 사람이 무엇을 알게 되면은 최소 이십 명이 알게 된다고 합니다. 특히 안 좋은 소식과 그 스캔들은 순식간에 퍼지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십오 절에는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찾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금처럼 뭐 애굽이 민주국가나 법치주의 국가다 아니고 왕자가 일반 백성을 죽였다고 그 왕자를 죽이려 한다는 것이 언뜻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모세에게는 라이벌이 있었습니다. 모세의 그 양어머니가 되는 하셉수트 공주의 남편인 투트모스 이 세가 있습니다. 그와 다른 후궁 사이에서 난 아들이 있는데 그가 바로 투트모스 삼 세입니다. 투트모스 삼 세는 항상 모세와 라이벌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자기의 왕위를 차지할 수 있다는 불안감이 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후환을 없애기로 그가 마음을 먹은 것입니다. 모세는 애굽의 바깥으로 도망하는 것 외에는 다른 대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미디안 지방으로 달아났습니다. 미디안 사막을 떠돌다가 지쳐서 우물가에 앉아있던 모세를 하나님께서 미디안의 제사장의 집에서 살아가도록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우물가에서 만나서 그가 이삭의 아내가 됩니다. 또 야곱이 라헬을 우물가에서 만나게 됩니다. 오늘 모세가 십보라를 우물가에서 만나는 장면들이 아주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물가의 러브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러브 스토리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을 우물가에서 만나시는 것을 기억하십니까? 삶이 피폐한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여자로 상징되는 자기 백성된 교회에 그를 구원하는 영생의 말씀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구 절을 보십시오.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우리를 다른 목자인 사단 마귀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자기 백성된 양떼들에게 구원의 말씀을 먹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여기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또 본문 이십 절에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내 마음의 집으로 초청해서 같이 먹고 마시며 동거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본문 이십이 절에서 십보라가 낳은 아이를 모세가 게르솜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낳은 영적인 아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가 하늘 본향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이 땅의 나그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구약 성경은 곳곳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장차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것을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시 광야에 있는 모세의 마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자신은 동족들을 구원하려고 했는데 그 동족들은 자신의 마음도 모르고 오히려 비난했습니다. 모세가 억울하고 분합니다. 나는 진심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왜 나를 도와주시 않으시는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인 줄 알았는데 일의 결말이 왜 이렇게 끝나는가? 모세가 좌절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모세의 라이벌 투트모스 삼 세는 나날이 그 명성이 높아져만 가고 있습니다. 투트모스 삼 세는 중동 일대를 원정을 해서 이집트를 명실상부한 대제국으로 건설한 사람입니다. 역사가들은 그를 이집트의 나폴레옹이라고 부르기도 할 정도로 오십사 년을 재위하면서 대단한 업적을 세운 파라오입니다. 그와 경쟁했던 모세는 이제 아무도 모르는 이 황량한 사막 지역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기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세의 마음속에는 투트모스 삼 세의 소식을 들을 때마다 아, 나는 뭐냐, 쟤가 나보다 잘난 것도 없었고 지식과 덕망과 체력면에서 모든 면에서 나보다 못했는데 지금 세상에서 저 친구는 제일 잘 나가고 내 신세는 이게 뭔가? 하나님, 내가 뭘 잘못한 게 있다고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하나님, 나는 왜 지금 여기에 있어야만 합니까? 이 고난을 왜 내가 겪어야 합니까? 하나님, 당신은 도대체 나의 인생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까? 당신이 존재하시기는 하는 겁니까? 이렇게 아마 울부짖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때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세에게 그 삼 단계의 훈련을 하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입니다. 모세는 자유의지로 사람을 죽이고 광야로 도망을 쳤지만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실패하지 않으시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계획을 진행해 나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때가 이르면 또 정확하게 일을 시작하십니다. 모든 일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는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이 죽었다고 말합니다. 모세의 라이벌이던 투트모세, 어, 투트모스 삼 세가 죽었습니다. 그가 살아있는 한 모세와의 협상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또 본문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고통을 들으시고 돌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것을 기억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도 잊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도 잊지 않으셨고 오늘 우리의 현실도 결코 잊지 않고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모세가 마흔 살에 이제 내가 동족구원의 사명을 받았다 생각하고 자신의 힘을 믿고 나갔다가 실패했습니다. 사십 년 후에 모세는 하나님, 이제 너무 늦었습니다. 저는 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런 고백을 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제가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고백입니다.
달라스의 신학교 총장인 찰스 스윈들 목사님이 이런 명언을 남기셨습니다. 우리 인생은 십 퍼센트의 사건과 구십 퍼센트의 그에 대한 반응으로 이루어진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일어난 사건 자체는 단순하고 비교적 작은 것인데 그것을 붙들고 온통 그것 때문에 인생을 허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건을 미움과 슬픔으로, 아픔과 상처로 부풀려서 기억하기 때문에 그것이 인생의 구십 퍼센트를 지배한다는 것입니다. 일어난 일과 사건을 객관적으로 또 하나님의 마음으로 해석해 보면은 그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어난 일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자신의 인생의 행복과 불행이 결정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생에 크든 작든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고 믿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내 인생의 뜻과 목적을 해석도 못 해보고 생을 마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내 옆에서 날 평생 고생시킨 이 왼수 같은 남편을 구원하라고, 그리고 사랑하고 위로해 주라고 나를 보내셨는지, 아이들을 믿음으로 잘 키워서 하나님의 자녀 되도록 그렇게 나를 믿고 보내셨는지, 아니면 나중에 태어날 모세 같은 아이의 조상이 되게 하신 것인지, 우리 인생의 목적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해석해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부모가 장애를 가진 자녀를 집에서 케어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특수시설에 맡기려고 차를 타고 가고 있었습니다. 모두 마음이 먹먹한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말없이 가고 있는데 아빠가 그 라디오를 켰습니다. 마침 라디오에서는 장애를 극복하고 훌륭하게 성장한 한 사람이 자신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저에게 항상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장애를 가진 아이를 세상에 보내실 때에 하나님께서 천사들과 함께 회의를 하시는데 어느 집에 보내야 이 아이를 가장 잘 보살펴 줄까? 그렇게 해서 제일 맞는 집에 그 아이를 보내는 거야. 너는 하나님께서 우리 집에 보내주신 아주 소중한 선물이고 보물이야. I love you, baby. I love you. 항상 이렇게 그 어머니가 이야기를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그 방송을 듣던 아이 엄마가 남편에게 눈물을 글썽이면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빨리 차를 돌리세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생명을 주실 만큼 사랑하신 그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이유 없는 고난이 없습니다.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온전하게 준비시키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이 그 사실을 증명해 줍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아십니다. 우리가 지금 광야 같은 시간 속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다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우리는 내 삶을 스스로 판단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직 인내하면서 내 인생과 내가 겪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관점에서 해석을 해 보아야 합니다. 만약 그 답이 나오면 내게 있던 불안과 좌절감과 미움과 원망이 다 사라집니다. 우리에게 이런 깨달음을 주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있음을 알고 감사하며 기쁨으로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또 살게 하셨습니다. 목적 없는 인생이 없다는 것을 저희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만드시고 보내시고 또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유 없는 고난이 찾아와서 이해도 안 되고 무척 힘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숙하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관점으로 우리 삶을 해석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절망과 낙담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 오히려 소망 가운데 인내하게 하시고 시련을 잘 극복하게 하셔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늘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